네, 안녕하십니까, 좋은 생각입니다. 지금 이른 아침에 뭔 짓을 하려고 하냐면, 자, 보시겠죠. 멀티 크리너 T, T는 티슈라는 뜻이고요. 그래서 이 자전거 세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프레임하고 뭐 이런데, 하지만 제일 더러운 데가 여기죠. 이쪽 체인 구동기 쪽입니다. 네, 이걸 사용하실 때는 한 장을 쭉 뽑아서 쭉 끊어서 일단은 프레임 쪽을 먼저 닦습니다. 이거 며칠 전에 다 이렇게 닦고, 그러고 난 다음에 닦아. 자, 워낙 깨끗해서 닦고 난 다음에 이 프레임을 다 닦고 난 후에 그 다음에 구동기를 닦아주시는 겁니다. 자, 구동기를 닦아주는데 지금 보시려나? 이렇게 좀 더러운 부분을 일부러 놔뒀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이제 카드 같은 거 있으면 보이시나요? 카드 같은 게 있으면 여기 홈에 더 잘 들어가서, 지갑을 안 가져와서 이런 형태로 닦아주면, 그러니까 이 지금 제가 하는 거는 깨끗한 상태에서, 이게 티슈가 깨끗한 상태고, 이 프레임을 다 닦은 후에, 이 더러워진 상태에서 이렇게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쪽을 자, 보면 잘 닦이는 게 보일 겁니다. 자, 보세요. 아이고, 잘 닦인다. 보이시나요? 깨끗해지는 게. 이게 아주 신세계야, 신세계. 자, 보시면 예. 자, 보이시죠? 깨끗해지는 게. 이런데도 이제 이게 들어가서 쓱쓱 닦이면 다 닦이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제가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는 그 카드, 신용카드 안 쓰는 것 중에 있으면 여기다가 여기를 끼워서 밑으로 싹 넣어주면 깨끗이 다 할 수 있습니다. 이야, 집어넣기가 힘들어서 그렇지. 그리고 자, 체인에 보면 이 중간에 때도 보이시죠? 깨끗해지는 게 어디야? 여기구나. 깨끗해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. 이게. 예.
이렇게까지 닦는 분들 계시긴 하죠. 이렇게 쓱쓱 쓱쓱 쓱쓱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자전거 세차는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EG멀티크리너 T 하나면 지금 한 장으로 많이 했잖아요. 물론 완전히 떡이 져 있는 자전거들은 이 티슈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에요. 티슈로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. 그분들은 별도의 세차를 받으신 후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받으시는 게 나아요. 받고 난 다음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. 야, 차차차. 깨끗해집니다. 아. 쑥쑥쑥쑥쑥쑥. 이게 카드로 하면 진짜 더 편한데, 몇 장으로 이게 다 sprocket이 이제 기존 이렇게 좀 깨끗한 상태여야지, 지저분한 상태에서 완전히 막 떡져 있는 상태에서 안 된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좀 어느 정도 깨끗한 상태에서 해야지 완전히, 이런 형태로 세차를 간편하게 sprocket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에 아이고 아이고, 예. EG 멀티 크리너 T입니다. 감사합니다.